가자, 12시다. 시간 됐어.
오늘은 저희 컬포츠 데이라고
비대면이나 재택근무가 많아지다 보니까 팀워크 향상을 위해서 팀끼리 문화 스포츠를 지원해주는 회사 사내 복지 제도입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회사에서 조금 일찍 퇴근해서 이제 저희 팀원들이랑 식사도 하고, 그리고 올해 신년을 맞아서 타로, 사주 이런 좀 점도 보러 방문할 예정입니다.
컬포츠데이라는 이름으로 어떤 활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뭐는 되고 뭐는 안 된다 이런 특별한 가이드는 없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건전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모든 부분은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리님 오늘 컨셉 있어요?
아니요.
없어?
아무 생각이 없어요.
우리 찬미 대리님은?
비타민 같은 거.
비타민?
비타민?
여기 대고서 표정 한번 해줘요. 비타민 같은 표정.
의자에.
응. 비타민 C 딱 새 거 먹었을 때 이러고.
악플러들 또. <laughs>
과장님은 컨셉 있으세요?
저는 약간 지적이고 과묵하고.
오늘 안 쓰던 안경을
원래 안경 써요.
안경 안 쓰시잖아요.
대리님은 안경 안 썼어요.
비타민 같은 거.
찬미님이 카메라 앞에 이렇게 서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가요?
엔터테이너야.
우리 혜성님도 되게 잘하시고.
그쵸. 저희 팀 비주얼이잖아요.
저희 실내 본부, 아, 그쵸.
한컴의 비주얼. <laughs> 부정 안 하시네.
<laughs> 전 뭐 긍정하지도 않았고 부정하지도 않았는데.
저희 다음 컬포츠는
찬미님 다음에 뭐냐 컬포츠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여름에 서핑도 해보고 싶어요.
서핑을
서핑을요? 서핑 뭐 같이 가고 뭐라 받아쳐야 될지 모르겠네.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바로 나오는구나.
좀 이따 사주 카페에서 뭐 물어보실 거예요? <laughs> 왜 웃어요? <laughs> 거의 보는 줄.
찬미님 뭐 물어볼 건데요?
저는 한컴 얼마나 오래 다닐 수 있어요? 저 한컴의 궁합.
한컴의 공항. 안 맞으면 어떻게 하려고?
<laughs> 맞아요. 여기까지. 아까 저희 처음에 시킨 게 뭐였죠, 메뉴?
오양장류, 아니 어양동고,
이게 뭐예요? 처음 먹어봐요. 지식님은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저 처음 먹어봅니다.
오, 맛있겠다.
칠리, 중새우.
칠리새우 너무 맛있겠다.
네, 마이크 잡고 해봐야겠다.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전 멘보샤 먹어볼래요.
이게 ASMR인데?
혜성님은 올해 목표 있으세요?
제 목표는 가장 큰 이제 개인적인 이벤트인 무사 결혼?
지식님 저희가 축하할까요?
축하 같은 소리하고 <laughs>
제가 축하해도 되나요?
개인적인 대사에 아직 노래를 검증을 하질 못해서 오늘 고데기 몇 번 돌렸어요.
<laughs> 오늘 6시부터 일어나서.
아, 진짜요? 진짜 6시부터 일어났어요?
그쵸, 오늘 6시 50분, 30분 정도 일찍 일어났어요.
평소보다 준비 더 많이 한다고요? 아, 프로페셔널하네.
더 이쁘게 하고 올 걸. 비타민 같은 거. 더 꾸미고 올 걸.
아니야. 그러면 카메라 다 못 담잖아.
<laughs>
아, 토할 것 같아.
가실까요?
네.
네.
아무래도 저희 팀이 이렇게 재미없는 팀은 아닌데 이제 다들 카메라 체질은 아니신가 봐요.
또 타로는 어떤 게 궁금하세요?
팀이 신설이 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네네. 타로를 한번 봐봅시다. 그러면 5장 5장을 뽑아주세요.
뭔가 불길한 게 하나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저희 팀이 저희 4명이 팀으로 꾸려진 지는 한 2달밖에 안 돼가지고 팀의 운명이 궁금하긴 했는데 악마가 나와서 이게 어떻게 해석되는지 의미가 궁금하긴 했어요.
다 지금 그거 하고 있어요. 웃고 있잖아요. 그죠? 내가 앞에서 끌고 가는데 일이 진행이 잘 돼요.
그러네요.
근데 한 가지 문제는 생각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그죠? 다시 한 장 한 장만 뽑아보세요. 재미있는 유머라든지 그런 걸 좀 들어보면 인생적인 좀 들어가실 것 같아요. 이 타로에서는.
나이 먹어서 사람이 변하면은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이직에 대해서 그냥 단순하게 <laughs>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네.
이직에 대해서 5장 5장 한번 뽑아보세요.
뭔가 좌절하고.
스케일이 엄청 크시네.
네. 회사 생활을 하면서 <laughs> 힘든 일이 올해 많이 생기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이직하려고 하고 있는 생각은 아니세요. 이 생각은요. 어떻게든지 성과를 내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마지막이잖아요. 이거 좋은 의미예요. 그래서 내가 이 있는 자리에서 성과를 내려는 고민이시고, 난 이거는 서로 잘해보려고 하는 그런 거.
이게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흐름으로 봐서 이 회사에 영혼이 같이 있을 것 같은데 직원들 전부 다. 그래서 특별히 이 이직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이 없으시니까 아예 접는 것도 맞아.
만족한다고 해야겠죠? 네.
자기는 연애운으로.
네.
그러면 나의 남친이 언제 들어올 수 있을까? 이런 걸 한번 봐볼게요. 세 장, 세 장, 세 장을 뽑아보세요.
<laughs> 뭐야? 애기 커졌어.
대박인데?
대박이네. 결혼하고 싶은가 보네.
우와, 이게 어떻게 저럴 밖에 없지?
우와, 우와.
근데 지금 자기는 그렇게 카드는 이렇게 나왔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자기가 눈높이가 굉장히 좀 높은 사람이라서 웬만한 사람이 과연 자기 눈에 들어올까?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 자기는 지금 내가 이성을 만나서 잘 지내봐야 되겠다 생각 없어요. 왜? 일적으로 생각이 좀 많아요.
아, 그거는 못 들은 얘기로 하겠습니다.
자기는 주제가 어떤 거세요?
저는 재물운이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돈을 잘 버는 것이 나와 있어. 근데 거기다가 부동산 쪽이나 장기 투자나 이런 거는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돈이 자기 수중에서 많이 들어오는 카드는 하나도 없어요. 주변에서 조금 이렇게 뭘 해봐라, 투자해서 어떤 방향이 괜찮다 좀 하시는 분이 있으시죠.
네, 있어요.
근데 그 사람 말을 들으면요, 돈이 더 잘 돼요.
오호.
타로 결과가 무척 만족스러웠습니다. 이제 제가 큰 부자가 된다라는 결과가 나왔는데 이제 그런 부자가 되기 위해서 늘 노력하는 한 해 그리고 평생 노력하겠습니다.
내가 뭔가 비용을 내고서 이제 나에 대해서 물어본 거는 사실 처음이었기 때문에 내용에 대해서는 상당히 흥미로웠고 재밌었고요.
신선하기도 했고 조금 더 결속이 다져진 것 같아서.
네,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컬포츠를 진행하게 된다면은 좀 액티비티한 활동을 좀 중심으로 그렇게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